하여튼 무사히 집까지 도착돼야 되는데 어, 걱정이에요. 여행을 하다 보면 항상 이런 일 저런 일이 생기는데 아주 어, 그나마 다행인 것이 거의 끝날 때쯤에 이런 해프닝이 생겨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또 움직이면서 영상 찍어서 또 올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어, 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에요. 네 시에 지금 도착해가지고 샤워 좀 하고 어, 지금 좀 앉았습니다. 어, 하여튼 잘 도착했어요. 새벽 네 시에 출발을 오클라호마에서 해가지고 어, 콜로라도 이 들어오니까 바로 그때부터 또 비가 와요. 근데 여기는 봄비라도 굉장히 차갑거든요. <laughs> 그거 맞으면서 지금 도착해가지고 뜨거운 물에 샤워하고 이제 오늘은 좀 쉬고 내일 이제 내일부터 하나하나씩 해서 제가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어, 굉장히 피곤하네요. 하여튼 다 무사히 다 잘 끝마치고 왔습니다. 어, 어, 내일부터 아마 그 연재로 한 일주일 동안 하루하루 있었던 거를 가지고 영상하고, 또 제가 아직 라이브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백 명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라이브를 제가 하려고 생각 중에 있어요. 그래서 내일부터 한 일주일 동안은 그동안 있었던 일, 또 못다한 얘기들, 그 다음에 어, 찍어온 것들 해서 올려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